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육 장 팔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육 장 팔에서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팔 절입니다. 시작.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자, 우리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그 뜻이 뭐라고 했어요? 바로 하나님을 따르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들은 이 속으로, 우리의 마음속으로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또 내 마음에 하나님께서 천국을 주셨구나, 나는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구나, 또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고, 또 그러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기도를 받으시구나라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또한 이렇게 겉으로는 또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또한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이 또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그리스도인들은 겉과 속이 동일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정의라고 할 수 있죠. 그죠? 그러나 실제적으로 이런 삶을 살기란 너무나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삶이 힘들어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각자의 이렇게 모범적인 상, 그죠? 모범적인 상이라는 상을 만들어서 아, 저 정도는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요. 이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는 세상의 모습도 이 참 영화에 나오는 그런 가족의 모습과 같은 바로 그런 모습으로 우리를 바라본다. 하지만 우리의 그런 우리의 삶은 그런 삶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아, 그러나 이 우리 이런 우리들의 모습을 이렇게 바라보는 또 다른 시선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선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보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지 말고 또 우리들을 지으신 또 우리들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라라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바로 이런 상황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일꾼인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의 판단은 이러이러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너희는 거기에 휩쓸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너희들의 실제의 모습을 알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라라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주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들을 근심하는 사람같이 보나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항상 기뻐하는 일들이 넘쳐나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고, 또 세상은 우리들을 가난한 자같이 보나 우리들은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는 삶을 또한 살고 있고, 또 세상은 우리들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나 실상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가진 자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이 우리 주안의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 세 가지를 우리 교회에 적용을 해봤어요. 먼저 걱정거리가 많은 개척교회처럼 보이잖아요, 우리가. 그죠? 그렇지만은 이 교회 안에 들어와 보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어떻습니까? 항상 기쁘고 즐겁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뭐 삶 속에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주일마다 찾아오는 여러분들을 보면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항상 막 이렇게 울퉁불퉁, 그죠? 막 화를 내면서 오시는 분 아무도 없잖아요. 비록 몇 명 안 되지만, 그죠? <laughs> 서로 서로 보면 기쁘고 뭐 재미있고 웃고 막 그런 이렇게 기쁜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교회 처음 들어오면 왠지 썰렁해 보이지만 예배 후에 이 친교를 하면서 보면 모든 성도 각자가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로 너무 재미있게 살고 있음을 체험하게 됩니다. 오늘 뭐 처음 오신 분 계신데 처음 오시니까 썰렁하시잖아요, 그죠? 예배 마치고 식사하시고 하다, 하다 보면 아, 참 이 사람들 그 모습보다는 좀 이렇게 재미있게 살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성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이렇게 기쁨이 넘치는 교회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은 우리 교회가 지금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막 근심 있게 아유 저 어떡하나라고 보지만 실제적으로 우리는 재밌게 살아요. 그죠? 이것이 실제적인 거란 거죠. 근데 이게 보니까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곰곰하게 생각해야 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상적으로 볼 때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 보이는 교회는 맞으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따르는 자로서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여유를 가지고 우리가 사역을 하고 있는가, 또 그들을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은 하고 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교회는 아직까지 그런, 그런, 그런 레벨까지는 올라가지 않고 있다라는 생각을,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올 한 해는 우리 교회가 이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고 우리들 역시 없어서 야박하지 말고, 그죠? 이 세상을 다 가진 여유로운 믿음으로 이런 이웃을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이 말씀을 통해서 하게 되었어요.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세상을 다 가진 여유로운 마음입니다.
이 세상을 다 가졌어요. 아, 너무 막 풍족하지 않나요, 마음이, 그죠? 아, 이 세상을 다 가졌다는데, 뭐 내가 다 내 건데 내가 뭐 부족함이 있을 것인가라는 생각. 이런 생각으로 다른 사람에게 이런 나의 마음, 우리의 그 고백들을 전해주는 것이 오늘 우리가 말하는 이 부, 모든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는 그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의 이 주안에 교회의 주제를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모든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교회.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교회. 모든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교회로 정했습니다. 참 좋죠, 그죠? 아멘 소리가 작은데 참 좋죠, 그죠? 네, 그죠? 기쁘게, 기쁘잖아요, 그죠? 네, 그죠? <laughs> 네, 모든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교회. 아멘입니다, 그죠? 오늘, 오늘은 이, 이 말씀을 가지고 올 한 해를 시작할 때 우리의 마음가짐은 어떠해야 하는지, 이런 모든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교회로 살아가야 할 텐데, 이럴 때 우리의 마음가짐은 어떠한지, 또 이, 이 말씀 속에서 정말 이 마음가짐이라는 것에 대해, 대한 그런 은혜들을 깨달을 때 이 말씀들을 어떻게 우리 마음속에 되새기는 시간이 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 여러분들이 고민했으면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사람들을 부유하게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이 부유하다는 말은 좀 더 편한 말로 한다면 풍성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게 부유하다라는 말을 어떻게 그 이렇게 깨닫습니까? 부티난다, 그죠? 막 부티 막 나고, 그죠? 또 이 부자다, 이렇게 많은 것을 가졌다라는 말로 인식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은 뭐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것을 입고 사는 사람들이 모두가 부유하지 않다라고 이, 그, 우리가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죠? 예전에는 부유하다는 말이 겉모습만 보고 가지고 있는 재물만을 보고 우리가 판단을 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에, 이 부유하다는 말은 이 겉모습만 보고 또 물질이 많이 가진 사람들을 부르는 말이 아니다. 요즘은 이 진정한 부라는 것이 그것을 누리는 마음의 풍성함과 또 여유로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는 교회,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그 성도들의 마음가짐인가? 여러분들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좋아해야 다른 사람들을 부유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좋아해야 돼요. 내가 좋아하지 않는데 억지로 막 부유하게 하려고 막 너를 뭐 부유해 좀 해봐 하고 하면은 도로 우리가 힘들 수가 있겠죠. 그죠? 무슨 일이라도 억지로 하면 역효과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교회에 열심히 다녀야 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한다는 말을 여러분들께서 평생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억지로 절대 되지 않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좋아야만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다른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좋아하고 또 복음을 인정하고 또 그 복음을 믿고 또 그 복음을 사랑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내가 써보니까 이 제품이 좋으니까 다른 사람에게 써보라고 권유하잖아요. 그죠? 내가 만나보니까 이 사람이 참 좋으니까 아, 그 사람 만나봐 하는 거지. 내가 만나보는데 별로야. 그럼 그 사람 절대 만나지 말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전한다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고 그만큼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강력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부유하게 하기 전에 우리들, 여러분들 자신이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정리가 여러분들 마음속에 먼저 선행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두 번째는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부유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인가 있어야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부유한 삶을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설교가 진행되면 갑자기 용기를 잃게 되죠. 그죠? 왜냐하면 이것저것 따져보니까 이렇게 부족, 부유한 삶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이 초라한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완벽해지고 난 다음에 나는 내가 진짜 완벽하게 부유하게 되고 난 다음에 내가 다른 사람을 부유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을 가진다면은 그 사람은 절대 남을 부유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모세가 하나님께서 자신을 택하여서 출애굽의 리더로 삼겠다라고 말씀을 줬어요. 근데 모세는 그 말씀에 대해서 확신했나요? 확신하지 못합니다. 계속해서 다른 그런 이유를 대면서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아닙니다 하면서 애굽에까지 갑니다. 거기 가서 이 애굽의 왕인 바로 왕과 막 영적인 싸움을 하게 되죠. 그죠? 어, 만약에 모세가 하나님 내가 출애굽을 할 리더로서의 삶을 확실히 살고 난 다음에 내가 애굽으로 가서 그 사람들을 이끌어내겠습니다라고 했다면은 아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출애굽을 하지 못하고 애굽에 종살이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 이 하나님을 의심하는 가운데서도 애굽으로 향했고 그의 의심을 하나씩 풀어가면서 열 가지 재앙들을 경험했어요. 그죠? 또 홍해를 막 갈랐잖아요. 그죠? 그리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로 배불렀지 않습니까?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입구까지 인도하면서도 자신이 완벽한 지도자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로 성장하고 있었던 것이 완벽한 하나님의 선지자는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이처럼 내 삶이 부유하게 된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그 부요를 전해야 한다라고 생각한다면 아마도 위의 이야기와 마찬가지로 아무도 아무것도 아무 사람에게도 누구에게도 그 말씀을 또 그 은혜들을 전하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완벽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인데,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부유해지고 있는데 그 있는 가운데서 그 사람들에게 내가 겪은 그 경험한 그 부유함을 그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 이것이 모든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는 그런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들을 부유하게 하는 것일까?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복음을 사랑하고 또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지금도 계속해서 부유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다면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정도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 첫 번째는 말씀의 훈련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죠. 내가 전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선택할, 다른 사람에게 선택하는 그 순간이 왔을 때 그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아서게끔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마스크를 살 때도 그죠? 그 제품에 대한 리뷰를 보고 사잖아요. 그래서 우리 홍 집사님 계속 리뷰를 강조하잖아요. 그죠? 리뷰를 올려라. 영, 영상을 올려라. 이렇게 리뷰를 강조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 보고 그 사람들이 그, 아, 이게 참 좋은 마스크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써놓은 리뷰, 뭐가 있어요? 성경에 있는 거예요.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리뷰인 성경을 우리가 분명히 분명히 기억하며 그 성경을 배우기 위해서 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훈련이라고 하니까 너무 군사적인 용어처럼 들립니다. 왠지 한번 하게 되면은 이 진짜 손가락 한 개 잘라야 나올 것 같은 <laughs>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이 무서워라고 생각하지만 <clears throat> 훈련이란 것은 어, 여러분들의 몸을 유연하게 하고 갑작스러운 공격에도 바로 반응하게끔 여러분들의 그 영혼을, 어, 그죠? 여러분 영혼을 <clears throat> 훈련, 훈련을 통해서 더욱 성장시킬 수 있다는 것이요. 아, 그러면 왜 말씀이 훈련돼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께 부유하게 하는 가장 큰 기본적인 베이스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물질이 많아도 여러분들 어, 글씨를 쓸 줄 모른다면 그 사람이 그 풍성함이 제한되는 것이죠. 그죠? 글씨를 알아야, 그죠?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더 많은 것들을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원래 이게 교회에서 준비된 많은 그 말씀에 대한 그 훈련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자 훈련이 있고, 그죠? 또 큐티 나눔과 같은 모임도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참여하려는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이게 강요로 이루어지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제가 뭐 와야 됩니다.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참여에 대한 열정이 목사인 저의 재량보다도 여러분들을 뜨겁게 역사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저 해보고 싶습니다. 뭐, 그죠? 예. 제자훈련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좀 해보실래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이 올 한 해는 이렇게 내가 말씀의 훈련을 받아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한번 대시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부유하, 부유해지는 그런 경험을 이런 분명히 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영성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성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요소는 예배와 찬양과 기도뿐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죠. 그죠? 그리고 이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지 않습니까? 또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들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기도는 여러분들이 예배하고 찬양하게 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배하는 것과 찬양하는 것이 좀 지겨워지고 좀 힘들어질 때 여러분, 여러분들 틀림없이 여러분들의 기도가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기도를 하면서 어, 기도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내가 예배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 우리 예배 찬양에 영광 받아주시고 그 은혜를 내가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대한 열정이 있습니까? 또 말씀을 읽고 배우기를 원하십니까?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 분명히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말씀 훈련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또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의 영성이 풍성하게 되어서 여러분들이 좀 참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부유함을 여러분들 직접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영성에서 이제 보이지 아니하는 우리의 그 믿음의, 믿음의 범위라면, 믿음의 범위에 있다라면, 세 번째는 우리의 행동에 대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나눔의 마음에 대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 나눔은 함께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기가 가진 것들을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는 마음이 있다 없다? 본능적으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늘 여러분들 마음을, 본능을 믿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어, 자기가 가진 것을 다른 사람에게 달라고 하면 틀림없이 주기 싫은 마음이 있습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서 움켜잡는 것이 여러분들 그 죄의 특성 아니겠어요? 그죠? 이 나누는 마음은 이렇게, 이렇게, 어, 모든 공동체에도 유익하고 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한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나누는 마음은 처음부터 생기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한번 해보고 체험하게 되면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내 마음이 되는 겁니다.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큰 흉년이 들자 자신들의 헌금을 조금씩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왔습니다. 초대교회가 크면 얼마나 크겠습니까? 뭐 주안의 교회보다는 크겠지만, 아, 연약하고 부족한 그 교회였지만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가난했고 예루살렘 교회가 볼 때도 참 연약하고 부족한 교회였지만 그 교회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나누어서 모아서 헌금을 만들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게 됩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는 그러한 다른 이방 교회들의 그 도움을 통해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큰 훈련을 이겨내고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교회가 되었던 것이죠. 주안의 교회가 이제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저도 어떤 방식으로 어떤 곳에 우리의 마음을 나누어야 할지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지난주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이웃을 섬기려는 이 주안의 교회의 비전과 이 말씀이 동일하다는 것이에요. 이런 마음은 이 목사인 저에게만 주어진 과제가 아니라 우리 주안의 교회 모든 성도들이 심도 있게 고민하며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하다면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분명히 맞는 사람을 우리에게 보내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 훈련에, 영성 훈련에, 우리의 마음을 나누는 훈련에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동참해야 합니다. 먼저 더 멀리 볼 것도 없고 우리 성도들끼리라도 마음을 나누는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서로가 서로에게 마음을 나누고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나누고 서로 협력할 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우리들을 이끌어줄 줄 저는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이천이십이 년도를 시작하면서 모든 성도들이 우리가 이 세상을 다 가진 사람의 여유를 가지고 풍성한 삶을 여러분들과 제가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 이웃에게 전함으로 모든 사람들이 부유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섬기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